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22장 36절로 23장 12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의 온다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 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보내어 그들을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들을 높여 존귀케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임의로 말할 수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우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귀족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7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7과 수양 7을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매단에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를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갈지라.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는 것은 다 당신에게 고하리이다 하고 사태난 산에 이른즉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고하되 내가 7단을 베풀고 매단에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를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어 가라사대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즉 발락과 모압 모든 귀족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노래를 지어 가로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왕이 동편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치 않으신 자를 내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 어찌 꾸짖을꼬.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처할 것이라. 그를 열방 중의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네 능히 계산하며 이스라엘 4분지 1을 네 능히 계수할고 나는 의인의 죽음같이 죽기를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도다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온전히 축복하였도다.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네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아멘. 오늘 저는 무엇이 참 예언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제 본문을 좀 간략하게 다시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발람이란 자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사는 복술가입니다. 그는 그 당시에 국제적인 명성, 메소포타미아와 시리아와 그리고 아래쪽에 이 팔레스타인 지역 전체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 국제적인 명성을 지닌 복술가였습니다. 어떤 주술을 통하여서 제사라든지 주문이라든지 그러한 방법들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복채를 내고 어떠한 것을 요구하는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고 자신의 그러한 놀라운 능력으로 어느 신이든지 움직여서 그 신으로 하여금 축복이나 저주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당시에 알려졌던 유명한 복술가, 우리로 말하면 큰 무당이었습니다. 그때까지 발람은 심지어 이스라엘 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도 나의 능력으로 나의 복술로 조종하여서 어떠한 것인지 해낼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을 향하여 모압의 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그를 불러 보낸 그것을 따라서 그가 모압으로 향하던 중에 어떤 일을 만납니까?
자기가 평소에 타고 다니던 나귀가 갑자기 가던 길에서 벗어나서 길 바깥으로 도망치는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그를 막대기로 제지하지만 더더욱이나 나귀는 이 포도원 밭, 포도원 울타리 그 돌담 벽에 바로 자신의 발을 비비면서 고통을 안깁니다. 이놈의 나귀가 미쳤나 하고 마구 때리지만 나귀는 멈추지 못하더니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내가 칼만 있었다면 당장 목을 쳤으리라 라고 할 때에 갑자기 나귀가 사람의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고 비상적인 방법으로 그때 한 번에 걸쳐서 바로 나귀의 입을 열어 사람과 같은 언어를 발하게 하신 것입니다. 나귀는 말합니다. 내가 당신의 나귀로서 지금까지 평생 당신을 모시면서 단 한 번이라도 이런 기이한 행동을 한 적이 있느냐? 그렇다면 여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서 발람이 가는 그 길을 가로막고 있었던 것을 나귀는 보았던 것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제가 이야기했지만 영어로 말하면 The Angel of the Lord, 수많은 천군 천사 중에 그 앞에 정관사들을 붙여서 그 특별한 하나님의 사자, 이것은 바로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성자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뜻한다 했습니다. 너희의 가는 길이 사악하기 때문에 내가 막으려 했다. 만일 너희의 나귀가 나를 피하지 않고 그냥 갔더라면 내가 모두 다 죽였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놀랍게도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를 보았는데 자기 스스로 신의 마음을 다 움직일 수 있다고 하던 이 교만에 차있던 발람은 여호와의 사자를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충격을 받은 발람이 말합니다. 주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제가 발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가라. 그러나 내가 너희의 입에 넣어준 말만 해야 된다 라고 딱 단단하게 못을 박고 그를 보냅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서 국제적인 복술가였던 무당이었던 발람은 진짜 여호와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전에는 사람들이 믿는 수많은 신들, 그런 신들은 자기의 술수로 얼마든지 조종해갖고 자기가 원하는 바를 다 취해낼 수 있다고 생각했던 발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면서 완전히 하나님 앞에 사로잡혔어. 이제는 자기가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자기가 원했던 원치 않았던 하나님이 그의 입에 넣어주는 말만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왕 발람이 바로 모압으로 가는 것, 이 발람을 통하여서 그의 어떤 면에서는 의지와 그의 인간적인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도리어 그의 입술을 통하여 그가 저주하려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리어 축복하는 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바꾸기 위하여 발람을 보낸 것입니다. 발람을 본 모압왕 발락, 이름이 비슷하죠? 발람과 발락. 모압왕 발락이 크게 기뻐하며 환대합니다. 왜 이제 왔느냐? 당신을 모시기 위해서 이렇게 정성을 들였는데 왜 응하지 않았느냐? 내가 당신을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게 내가 만들어주겠다. 그러나 이미 딱 하나님에 의해서 사로잡힌 발람은 이제는 내가 당신이 원하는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내 입에 넣어주는 말씀만 나는 전할 뿐이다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되었습니다. 모압왕 발락이 발람을 데리고 저 높은 산 바알의 산당으로 데려갑니다. 거기에서 봤더니 그 모압 건너편 모압 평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다 진친 것이 한눈에 보였습니다. 어마어마했습니다. 자, 여기서 바라보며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신의 술수를 통하여서 신을 움직여 저 백성들을 저주하라. 그러면 내가 당신에게 어마어마한 복채를 주겠다. 그럴 때 발람이 뭐를 요구합니까? 여기에 7개의 제단을 쌓아라. 그리고 각 제단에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를 잡아 번제로 태워 바쳐라.
여러분, 왜 7개의 제단을 그가 요구했을까요? 왜 거기에 각각 수송아지 그리고 수양 한 마리씩 7마리의 번제물을 거기에서 태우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성경에서 7은 완전수입니다. 발람은 이것을 보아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발람은 바로 이러한 수많은 제단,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자신이 원한 바를 이루기 위하여 신에게 그와 같은 완전한 제사, 정말 어마어마한 정성을 바치면 어떤 신도 감동시켜서 자기가 원하는 바를 마음껏 받아낼 수 있다고 생각했던 무당이었습니다. 심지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지금 나가는데도 자신의 옛날 무당 방식으로 지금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모압왕 발락이 마음속에 기대가 일어납니다. 야, 발람이 드디어 그의 탁월한 이런 온전한 정성과 술수로 이제 내가 원하는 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함으로 말미암아 저 백성들 다 싹 쓸어버림으로 말미암아 나의 근심이 사라졌겠구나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한참 후에 돌아온 발람의 입술에서는 모압왕 발락이 기대하는 것과는 전혀 반대의 천청병력 같은 소리가 들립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의 말을 쏟아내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에 담아주신 말씀대로 전하는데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저주가 아닌 축복의 말들이었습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저주치 아니하는 자를 내 입술로 저주할 수 없다. 이 백성들은 여러 민족 중에 하나가 아니라 모든 민족 중에 바로 홀로 뛰어난 민족이 될 것이다. 얼마나 그 수가 많은지 그 장막의 4분의 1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수를 헤아릴 수 없는 거대한 민족이 될 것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가지고 육적인 이스라엘에게 적용합니다. 바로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탁월하고 뛰어난 민족이다. 그래서 노벨상도 많이 탔다. 이런 식으로 적용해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은 장차 이루어질 영적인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물론 그 영적인 이스라엘 가운데는 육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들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선택받은, 택함받은 자들도 포함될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보면 민족과 바로 방언들, 언어들을 뛰어넘어 피부 색깔과 인종과 언어를 뛰어넘어 온 열방에서 셀 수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은 모든 백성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이 택한 12지파 이스라엘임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육적인 이스라엘에게만 딱 적용시키는 아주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건 옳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아 그 수를 헤아릴 수가 없는 장차 하나님께서 이루실 거대한 영적인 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발람만 말합니다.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를 원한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일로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사람이 되기를 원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가라 하시면서 그에게 주신 바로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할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한다? 하나님께서 그를 저주받은 인생으로 심판할 것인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예전엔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여호와고 누구고 간에 어느 신이고 간에 나는 내가 가지는 이 술수를 통하여, 이 정성을 통하여 완전히 신의 마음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였는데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사로잡혔어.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행하면 나는 죽는다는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주하라고 데려왔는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예언자 발람의 모습을 보고 모압의 발락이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당신 정신이 있느냐? 저주하라고 불렀는데 도리어 축복을 하다니 제발 그 입을 좀 닥쳐라고. 그때 발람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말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참된 예언의 본질을 발견합니다.
제가 제자 훈련을 하면서 정말 목이 터지라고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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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친 것이 바로 이 예언에 대한 바른 이해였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예언이란 단어가 이미 우리가 날 때부터 우리의 문화 속에서 예언하면 한자로 말하면 미리 예자를 생각해서 미리 앞으로 장차 일어날 일을 미리 말한다는 그러한 개념으로 이미 우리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성경에서 예언이란 단어가 나와도 전부 다 미래에 대한 것들을 미리 말하는 그 예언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히브리 원어와 헬라 원어에서 말하는 예언의 원어적인 의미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한자로 말하면 미리 예자가 아니라 맡길 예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선포하는 것이 예언입니다. 이것이 영어로 prophecy입니다. 헬라어에서 나왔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잘못 생각해서 예언하면 전부 다 뭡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 말하는 것으로 예언을 생각합니다. 아주 잘못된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맡기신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 중에는 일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언이란 말의 본질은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하라 하신 말씀, 하나님께서 순종하라 하신 그 말씀, 맡기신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고 전하는 사람이 누구냐? 예언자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을 말하는 예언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가감없이 선포하는 자가 예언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우리 모든 성도는 이 시대의 예언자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를 주셔갖고 말씀을 선포하는 그러한 차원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말씀, 동시에 심판의 말씀, 만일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 당신은 영원한 심판에 빠질 것입니다. 제발 돌이켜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의 말씀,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그런 차원에서 이 시대의 예언자요 선지자의 사명을 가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성경 말씀을 통하여 그리고 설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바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해야 될 책임이 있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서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는 그러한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 민수기 22장 36절로 23장 12절을 통하여서 처음에는 자신의 모든 정성과 특별한 술수로 어느 신이든지 다 움직여서 자기가 원하는 바 또한 복채를 주어서 요구하는 사람의 마음을 충족시켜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던 발람이 살아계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그 임재와 강한 역사 앞에 완전히 굴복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자신의 의지와는 달리 오직 하나님이 그 입에 넣어주시는 말씀으로 그렇게 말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원래 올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그렇게 데려왔는데 오히려 자신의 의지와 전혀 다르게 하나님이 주신 입술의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런 말씀을 발하는 장면을 저희들이 오늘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참된 예언이 무엇인가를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가감없이 그대로 전하는 것이 진정한 예언의 말씀인 것을 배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그 말씀 앞에 먼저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바로 복음의 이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가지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향하여 복음을 선포하며 그들을 축복하는 귀한 사명 감당하는 저희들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